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공부할 내용은 큰 강물은 소리내어 흐르지 않는다 입니다. 아, 작은 물들은 소리가 많이 나죠. 쫄쫄쫄쫄쫄쫄 하고. 그렇지만 그 큰 강물은 소리가 나질 않습니다. 고요히 흐르죠. 물론 속에서는 어떤 움직임들이 크겠지만 에, 표시가 나지 않습니다. 그릇도 역시 물에 차 있을 때는 소리가 없지만 덜 차 있을 때는 찰랑찰랑 출렁출렁 거리죠. 일반 우리 사람, 저 같은 보통 사람들은 아마 물이 한 반 정도 들어있는 그런 그 그릇 같고, 뛰어난 인물은 물이 가득 차 있는 연못과 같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옛날에 어떤 그 장자가, 즉 큰 부자가 음, 하나밖에 없는 아들 때문에 골치를 썩이고 살았어요. 그 아들은 뭐 공부를 하지도 않는 것은 물론이지만 뭐 집안일이라든가 뭐 부모라든가 어른 공경이라든가 전혀 없이 그냥 방탕한 생활에 빠져서 하루하루를 낭비, 소비하고 살았습니다. 궁리 끝에 이 장자는 어느 날 평소 자기가 존경하고 있던 스님을 집으로 초대해서 저녁 대접을 했습니다. 아들을 타일러 달라는 뜻이 담긴 초대죠. 저도 그런 그 청을 많이 받습니다. 예, 저는 뭐 잘 가진 않고 직접 데리고 오라고 해서 많이 그 데리고 오기도 합니다. 그리고 또 좋은 결과가 있기도 해서 그럴 때는 보람도 있고 기분도 좋죠. 에, 스님도 물론 아버지 그, 그분의 그런 뜻을 아주 잘 알고 있었어요. 그 아버지의 이제가 부르니까 아들이 왔습니다. 문제의 그 지금 말로 하면 논팡이라고 그러죠. 논팡이 아들도 식사하는 자리에 함께 참석을 하게 됐습니다. 그러나 어, 어쩐 일인지 스님은 식사가 끝날 때까지 단 한마디의 말도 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어, 돌아갈 때 그 아들이 이렇게 신발을 내놓으니까, 내오니까 그래도 그 스님이라고 신발을 내왔던 모양이에요. 스님은 마루에 앉아서 아들을 쳐다보면서 그만 주르륵 눈물을 흘렸어요. 예.
아들은 어, 너무나 갑작스럽고 스님의 그 눈물 흐르는 것을 보고 아들도 이제 알죠. 이 스님이 왜 오셨는지, 그 아버지가 스님을 왜 청했는지 잘 알고 있거든요. 그런데 뭔가 어른들한테 이제 한 소리 듣겠구나 하고 어, 참 좀 좋지 않은 기분으로 같은 동석을 하고 밥을 다 먹었는데 의외로 스님이 아무 말씀도 안 하시고 어, 가는데 어, 신발을 내드리니까 자기를 쳐다보면서 눈물을 주르륵 흘리는 걸 보고 너무 큰 충격과 감동을 받아버렸어요. 네. 그 스님 눈물에 자기 같은 망나니한테 누가 그렇게 <laughs> 눈물을 흘려주겠습니까? 너무 큰 감동을 받아가지고 싫어합니다. 싫어. 어, 그 이튿날부터 정말 몰라보게 다른 사람이 돼버렸더랍니다. 근데 아버지는 밥을 먹으면서 어땠을까요? 아니, 스님이 좀 좋은 얘기도 하고 아들하고 대화도 좀 할 줄 알았더니 말 한마디도 안 하고 밥만 그냥 먹고 있으니까 속이 얼마나 탔겠습니까? 아버지는 속이 있는 대로 타고 시커매졌고 아들은 이렇게 큰 교화를 받고. 아, 이 얘기를 왜 하느냐면 어, 어떤 때는 말이죠. 어떤 때 사람이 잘못한 걸 잘못했다고 지적하고 꼬집고 때리거나 질타하고 그 사람이 예 잘못했습니다. 앞으로는 안 그러겠습니다. 하지만 속에서는 엄청난 반감이 일어납니다. 네. 어, 여담입니다만은 제 그 속가의 그 조카 아이가 초등학교도 안 다닐 때 일입니다. 예, 안 다닐 때 일인데 그 저 아버지가 아버지가 나한테 그 얘기를 해요. 이제 말썽을 많이 부리죠, 아이들이. 여기저기 뭐 다니면서 말썽도 부리고 신발도 갖다가 없애버리고 뭐 옥상에서 뛰어내리다 다치기도 하고. 근데 그날은 남의 집에, 친구 집에 놀러 가가지고 저 친구하고 셋이서 석유통을 열어가지고 거기다 이렇게 심지를 껴서 불을 질렀답니다. <laughs> 불을. 그런데 다행히 이제 그 불길이 많이 번지진 않고 즉시 발견이 돼가지고 이 아, 아버지한테 발견이 됐는데 얘들은 벌써 도망가고 없어졌어요. 그러니까 이제 막 찾기만 하면 이거 막 나 가만히 안 두겠다고 별로고 하다가 이제 못 찾으니까 그날 저녁 때 저한테 전화가 온 거예요. 아니 선생님 이만 이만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찾아봐라. 찾아보고 혹시 동네에 어디 잘 다니는 데가 있느냐 하니까 그 개천에 다리 밑에 어디 잘 가 있는데요. 그래서 거기 가봐라. 그럼 분명히 있을 거다.
갔더니 세 아이가 정말 있더래요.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아무 말도 하지 마라. 아무 말도 하지 말고, 아이고 추운데 니들 여기서 왜 이러고 있니? 집에 가자. 그래갖고 맛있는 걸 먹이고 따뜻한 말을 해주고 아이들 <laughs> 감동을 시켜라. 네, 그래는 정말 그렇게 했어요. 그런데 아이들이 이제 뭐 이제 맞아 죽을 각오를 하고 있다가 그 말 한마디도 안 하고 아버지가 그러는 그 것을 보고 듣고 그만 정말 그 백팔십 도 바뀐 건 아니지만 몰라보게 달라졌답니다. 이게 참 굉장히 중요한 대목이거든요. 이 프랑스 격언에 모든 것을 아는 자는 모든 것을 용서할 줄 안다. 용서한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프랑스 격언에. 모든 거 많이 아는 사람은 너그럽고 큽니다. 네. 그 스님의 그 눈물 한 번이 이 정말 구제불능의 망나니 아들을 이렇게 교화시킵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삼십오 절에 보면 그런 대목이 나옵니다. 예수 눈물을 흘리다 이렇게 돼 있어요. 요한복음 십일 장 삼십오 절. 예, 교회 다니시는 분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예, 인간의 절실한 진실은 어떤 말이나 행동이나 폭행이나 제재보다도 눈물로 표현되는 경우가 많고, 특히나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에서 여자의, 여인의 눈물 약하죠. 어느 남자가 당하겠습니까? 말없이 소리 없이 흐르는 눈물 자국을 볼 때에 그 남자는 그 여자에게 모든 것을 내어주고 싶답니다. 이유가 박약하거나 체험이 부족한 사람일수록 높은 목소리로 말을 많이 하게 됩니다. 효과 없습니다. 유튜브 하시는 분들도 보면 정말 인격적이고 훌륭하고 수행이 잘, 수양이 잘 돼 있고 멋지고 이런 그 카리스마도 있는 분이 말을 많이 하는 거 보면 거기 별로 있고 싶지가 않아요. 네, 훌륭한 사람의 혀는 이 가슴에 들어 있습니다. 가슴에. 가슴 속에 혀가 있어요. 가슴에 들어 있는데 그냥 뭐 이렇게 속된 사람의 혀는 요 입술 끝에 있어서 소리 내고 싶어서 안달을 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국 속담에서는 정절, 자기가 지조가 있다고 정절을 자주 말하는 여자와 자기가 성실하다고 떠벌리는 남자는 절대 신용하지 말라 하는 말이 있습니다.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